엠지들에 대한 강연 잘 들어봤습니다. 사실 저도 MZ 세대에 속하기는 하지만 저도 조금 세대 차이가 느껴지는 경우가 <laughs> 종종 있거든요. 대표님께서는 이런 좀 MZ 세대들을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좀 특별히 뭐 비법이라든지 노하우 같은 걸 좀 갖고 계신 게 있으실까요?
저희가 갑자기 공부한다고 뭐 책을 사서 이제 뭐 읽고 뭐 이런 방법도 있겠지만 이게 항상 이렇게 좀 그들의 생각을 따라가는 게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음.
그래서 예를 들면은 그 뉴스레터 중에서 지금의 기사 같은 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보여, 보내주는데 MZ 기자들이 쓰는 그런 기사들이 있어요.
아. 음.
따로 MZ 기자들이 지금의 어떤 사건이나 사태를 자신들의 눈으로 보고 해석을 하거든요.
아. 아.
뉴스레터에는 예를 들어서 지금 엠지들이 고민하는 내용들이 좀 담겨 있어요.
음. 아, 네.
직장에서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 하고 누가 얘기를 하면 거기에 대한 어떤 답을 또 서로가 단다든지 다 아는 뭐 정치적 이야기도 그들의 관점에서 해석을 해서 올려요.
네. 아.
그러다 보면은 아, 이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요즘에는 이러한 행동들을 하는구나, 그런 가치가 있구나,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음. 제가 MZ 세대 중간 세대로서 이제 후배들을 바라보는 마음이었다면 다시 이제 좀 선배를 바라보는 마음에서 좀 생각을 해보면요.
네.
이제 선배님들이 저와 함께 이제 소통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대화를 하려고 하는데 의도는 알겠어요. 그러나 저를 굉장히 가르치려고 들 때 얘기를 하다 보니 결국에는 효주야 이렇게 해라.
<laughs> 맞아요.
이렇게 될 때가 있잖아요.
글쎄 말입니다.
네, 화법이나 그런 화술에 대한 뭐 팁을 좀 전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가 누군가가 내 말을 듣게 만들려면은요, 내가 옳은 말을 한다고 듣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마음을 먼저 열어놔야 돼요.
음. 네. 음. 아, 네.
근데 그 과정이 스킵이 되면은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주고 아무리 정말 아무도 모르는 정보를 준다고 해도 상대는 귀를 안 기울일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람 상대의 마음을 먼저 열어놓는 것이 중요한데, 저는 아이가 둘이란 말입니다.
네.
항상 이렇게 저도 출장도 많고 회사 일이 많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랑 관계 형성이 쉽지는 않아요.
음.
또 남자애들이다 보니까.
네.
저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 마케팅에서 쓰는 전략을 그대로 써야겠다.
어.
맨날 공부해라, 어느 학원 가라 막 이런 좋은 정보를 주기보다는 아, 야, 요즘에 유튜브에 어떤 사람 팔로우하면 좋아?
음.
어, 요즘에 어떤 앱을 쓰면 좋을까?
어.
엄마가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 이런 건 어떻게 너희들은 해결하니?
음. 네.
뭐 이런 식으로 자꾸만 작은 거지만 이 친구들이 저를 좀 이렇게 돕게 만들었어요.
음. 네, 네.
그러면서 마음속으로는 엄마 나 없으면 안 되겠네?
<laughs> 어, 네네.
그러니까 어떤 프라이드를 자꾸 주는, 그렇게 제 손에 좀 들어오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공부 좀 하자, <laughs> 학원, 학원 좀 열심히 다니자.
음. 아. <laughs> 아. 네.
이제 이게 같은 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마케팅에서 시장에 우리가 유혹을 하려는 방법과 개인한테 영향을 주는 방법
네. 아, 그러니까 마음을 열게 만드는 그런 선행 과정이 필요하겠군요.
먼저 해야 됩니다. 네.
근데 지금까지는 사실 이제 기성세대가 조금 더 MZ 세대를 이해하는 쪽으로 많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잖아요. 반대로 MZ 세대들에게 기성세대를 이해하기 위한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으세요?
저도 이렇게 특강을 하다 보면은 그 기성세대 분들이 왜 맨날 우리만 MZ <laughs> 강의를 들어야 되냐.
네.
그들도 좀 우리 강의를, <laughs> 우리에 대한 강의를 좀 해달라. 뭐 이런 좀 요청을 하세요.
네네. 음. 음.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가 왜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laughs> 배경을 그들도 알아야 된다.
네. <laughs> 음.
그래서 제가 그때마다 드리는 말씀이 맞는 말씀이다. 그래서 중간에 만나야 되지만 음. 어쨌든 객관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그들이 미래고 음. 그들이 다가오고 있는 가치라고 하면은 이게 다가오는 가치에 우리가 가는 게 맞지 음.
네.
이미 지나간 가치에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건 아니지 않느냐.
네.
다만 제가 엠지분들한테는 그런 말씀 많이 드려요. 지나간 가치라든지 아니면은 단절돼 있는 불필요한 생각이라는 게 아니라 분명히 그 안에서도 변하지 않는 어떤 노하우는 분명히 있거든요.
음.
특히 제가 지금의 엠지들을 보면은 어떻게 보면 멘토가 좀 사라졌어요.
네.
과거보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래도 듣기 좋든 싫든 회사에서 막 잔소리하는 상사도 있고 사수라고 해가지고 옆에 앉혀놓고 막 가르치고 뭐 선후배도 더 끈끈했고요.
음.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사실 안 그렇거든요. 사실은 이게 외로운 거예요.
네.
어떻게 보면.
네, 네.
그리고 우리 젊은 친구들이 어쨌든 그렇게 강제적으로 인풋을 받으면서 거를 거 거르고 그래도 배울 거 배우고 내가 활용할 건 활용했었는데 그게 좀 끊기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자꾸 유튜브로 가서 그냥 거기에서 그냥 그런가 보다 저런가 보다 하면서 더 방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엠지들한테 조언 드리고 싶은 건 보석같이 여러분이 레퍼런스 할 수 있는 사람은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걸 꼭 거창하게 뭐 멘토다 뭐 이렇게 보기보다는 그분이 갖고 있는 어떤 노하우를 나는 레퍼런스 하겠다.
음.
회사 안에서도 이 사람, 이분이 말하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은 내가 카피해야지. 뭐 이분이 얘기하고 있는 윗사람을 관리하는 능력, 요건 내가 카피해야지.
음.
약간 이런 식으로 나를 위해서 그 노하우를 좀 습득하는 게 어떨지 저는 그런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네네. 어. 어, 다양한 분야에 많은 것들을 좀 생각하게 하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또 이 큐 앤 에이 시간을 마치면서 오늘의 지식 한마디 전해주세요.
가르치기보다는 나의 컨텐츠와 나의 차별성과 나의 다름으로써 세상을 유혹할 수 있는, 타인을 유혹하고 마켓을 유혹할 수 있는 그런 개개인이 됐을 때 저희가 원하는 모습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